볕 좋은 어느 날 옹기장수가 주막에 들러 막걸리 한 사발을 청했다. 콧소리를 흥얼거리며 술을 따르던 주모가 옹기장수의 힐끗 보며 말을 걸었다.
어이, 옹기장수 양반. 오늘은 옹기가 몇 개나 남았수?
보시다시피 세 개 남았소. 오늘은 장사가 영 시원치 않구려.
쯧쯧 그러게 진작 내 말대로 큰 옹기 말고 자그마한 종지를 많이 가져오라 하지 않았수. 요즘 사람들은 큰 것보다 작고 앙증맞은 걸 더 좋아한다니까.
허허, 주모 말씀이야 늘 옳지만 사내란 자고로 크고 묵직한 것으로 승부를 봐야 하는 법 아니겠소.
흥, 그건 다른 이야기고. 사람이 쓰는 물건은 경우가 다르지. 너무 크면 되레 쓰기가 불편한 법이야.
주모는 큰 옹기가 싫으시여? 내가 보기엔 주모의 탐스러운 항아리에는 내 가장 큰 옹기도 거뜬히 들어가겠는데.
뭔 해괴한 소리를 그리 자연스럽게 한대. 술이나 마셔.
허허, 부끄러워하기는. 정 그렇다면 오늘 밤 내가 직접 주모의 뒤뜰에 내 큰 옹기를 한번 넣어봐도 되겠소.
맘대로 하든가. 대신 옹기가 깨지기라도 하면 값을 열 배로 물어야 할 것이야.
걱정 마시오. 내 옹기는 어지간한 충격에는 끄떡도 안 쏘이다.
그리고 옹기가 너무 빡빡하게 끼면 빼는 값도 따로 받을 것이니 그리 아시오.
장안에 내로라하는 글쟁이 김선비가 저작거리 푸죽간에 들러 고기를 끊고자 하였다. 그는 제학식을 뽐내고 싶어 일부러 어려운 말을 골라 백정에게 물었다.
이복에 거친 산맥의 기상이 서려 있으면서도 그 속에 설중매처럼 희고 고운 꽃이 핀 부위가 있는가?
나리 그게 대체 어느 하늘 아래 산맥이고 어느 집 뒷산에 핀 꽃인지 소인이 무지하여 알 길이 없소이다.
쯧쯧, 무릇 학문이 짧으니 비유를 알아듣지 못하는구나. 소의 등심 부근 기름기가 아름답게 퍼져 있는 그 부위. 살코기의 붉음과 기름의 흰 것이 어우러진 모양이 마치 그림 같지 않으냐?
아, 진작 그리 말씀하시지요. 나리께서 찾으시는 것은 필시 우리 아낙이 우물가에서 물기를 떼 볼기짝 같은 부위렸다.
무엇이라? 이 상것이 어디서 감히 상스런 말을 입에 올리는가?
오해 마시지요. 그 부위가 바로 그러하단 말입니다. 희고 탐스러운 기름기가 살코기 사이사이에 박혀 그 모양새가 꼭 힘을 주어 팽팽해진 안하게 흠. 아무튼 힘줄은 적당히 박혀 씹는 맛이 일품이고 익히면 기름이 자르르 녹아내려 입안을 감도는 것이 이야말로 사내의 기운을 돋우는 최고의 부위가 아니고 무엇이겠는지요. 나리는 글도 알고 풍류를 아시는 분 같지만 쇳내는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했는데 기분이 상하셨다면 사과드리지요.
내 한마디 하면 열마디를 하는구나. 싸가지 없는 고기나 다오. 자네 별명이 물레방아라더니 쉬지 않고 주둥이를 털어서였군.
그게 아닌디 물레방아에서 마님들을 백 명을 넘게.
어느 겨울밤 한양 골목에는 기생의 맑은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다. 늦은 시간까지 한량들이 드나드는 기방 앞을 지나던 박물장수가 혀를 찼다.
쯧쯧, 저 철없는 놈들. 이 추운 날씨에 기방 문턱이 닳도록 드나드는군. 정승댁 아들도 보이고 갓 쓰고 다니는 사대부 자제들도 더러 보이는구나.
곁에서 행색이 남루한 보찜장수 형팔이 입맛을 다셨다.
아이고, 나 같은 놈은 엄두도 못 낼 곳이지요. 저 안에서는 어떤 꽃 같은 계집들이 사내들을 홀리고 있을꼬?
홀리긴 뭘 홀려? 다 돈 많은 사내들 등쳐먹는 것들이지. 겉만 번지르르한 빈 껍데기들일 뿐이다.
그때 기방에서 막 나온 듯한 차림새가 허름한 노인이 몸을 으스스 떨며 지나갔다. 그 노인이 그들을 보며 껄껄 웃었다.
허허, 젊은이들 그리 아는 척 마시게. 저 안에서는 따뜻한 국밥 한 그릇에 마음이 녹는 법이지. 꽃 같은 계집들이 허영심을 파는 곳이 아니란 말일세.
아니, 어르신 기방에서 국밥이라니요? 무슨 말씀이신지.
무슨 말이긴. 이 늙은이 추위에 떨다 지쳐 몸을 녹이려 들어갔더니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내어주더군. 기생들이 자꾸 묻더군. 배고프세요? 더 드릴까요? 하길래 배가 터지도록 먹고 나왔지 뭔가.
아니, 어르신, 그게 정말이시오? 기방에서 국밥을 대접한다니 생전 처음 듣는 소리로구려. 하하하, 이거 참 우스꽝스럽군.
아이구야, 기방에서 따뜻한 국밥이라니. 그 국밥 한 그릇이 세상 어떤 진수성찬보다 맛있었겠습니다요, 어르신. 돈은 안 받았수?
안 받았지 임마. 어젯밤 쓴 돈이 백냥인데. 역시 해장에는 국밥이요.
나루터에서 배를 기다리던 두 선비가 고고한 학문 논쟁을 벌이고 있었다. 주제는 사내와 계집 사이의 탐욕과 애정의 본질적 차이였다.
여보게 김서방. 탐욕이란 찰나의 불꽃과 같아 금세 사그라들지만 애정이란 은은한 화롯불처럼 평생을 가는 법이지.
지당한 말씀. 탐욕은 육신의 허기를 채우는 것이요, 애정은 마음의 양식을 쌓는 것이니 어찌 그 둘을 같은 저울에 올리겠는가?
바로 그거일세. 탐욕에 눈먼 사내는 계집애 몸만 원하고 애정에 눈뜬 사내는 계집애 씨 한 수의 눈물을 흘리는 법이지.
그때 늙은 뱃사공이 퉁명스럽게 끼어들었다.
양반님네들 뭘 그리 복잡하게 생각하시오? 그거 아주 간단한 것인디.
오호, 무지렁이 사공의 생각은 어떠한가? 어디 한번 말해보게.
애정이란 말이오. 주머니에 엽전 한 푼 없는 놈이 자네의 비단 치마가 참으로 곱구려 하고 입으로만 떠드는 것이고,
그럼 탐욕은 무엇인가?
탐욕은 주머니에 엽전 한 푼 없는 놈이 내일 갚을 테니 일단 저고리부터 하고 손부터 내미는 것이오. 결국 둘 다 돈 없는 건 매한가지지.
달빛이 은은하게 비추던 밤, 한양의 한 기와집에서는 연애 준비가 한창이었다. 이 도령은 벗과 술잔을 기울이며 농담을 주고받았다.
내일이면 내 혼례식인데 벌써부터 마음이 싱숭생숭하구나. 다들 나처럼 첫밤을 그리도 기다리는가?
김참판댁 아들 영철이 잔을 비우며 껄껄 웃었다.
하하, 이 도령, 자네는 아직 어려서 뭘 모르는군. 첫밤이란 그저 하룻밤의 유희에 불과하지.
그때 연애 준비를 돕던 늙은 아전이 짐짓그름한 표정으로 끼어들었다.
소인 어르신들께 한 말씀 올리옵니다. 첫밤은 그저 시작에 불과하옵니다. 진정한 즐거움은 그 이후에 오는 법이지요.
허허, 그 말씀이 무슨 뜻이요? 그 밤 이후의 진정한 즐거움이라니 이해가 어렵습니다만.
도련님, 첫밤에는 그저 서로의 몸을 알아가는 것이옵니다. 허나 그 이후에는 서로의 마음을 알아가고 서로의 장단점을 파악하여 맞춰가는 것이지요. 그리하여 밤마다 어떤 노리개를 사줘야 부인께서 좋아하실지, 어떤 이불을 덮어야 잠자리가 편안하실지 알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즐거움이 아니겠사옵니까?
아니, 어르신, 첫밤 이후의 즐거움이 부인의 식성과 잠자리를 알아가는 것이었다니요. 저는 밤마다 새로운 기술을 연마하는 것인 줄 알았더니만.
허, 그 말씀이 참으로 깊은 뜻을 담고 있구려. 첫날에만 마음을 쏟는 것이 아니라 평생을 두고 부인을 섬기는 마음을 가지라는 말씀이시군요. 이렇게 깊은 혜안이 있는 줄 몰랐소. 부인과는 몇 년을 함께 하셨소?
석 달 살고 갈라졌소이다. 혼자가 편해.
춘식이는 짝사랑하던 아씨가 혼인을 하게 됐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전날 아씨를 물레방아에서 만나게 되는데,
아씨, 진짜 시집 가시는 거예요?
그렇구나. 춘식아 그동안 고마웠다.
아씨, 안 가면 안 되나요? 오래전부터 아씨를 마음속에 품었어요.
다 알고 있었단다.
정말요?
하지만 어쩌겠니? 넌 종이고 난 주인인데.
사람은 다 귀하다 했어요. 그냥 우리 멀리 도망가요.
그럴 수는 없구나. 그런 불효를 저지를 수는 없어. 대신 소원 하나 들어줄게. 말해보렴.
진짜요?
진짜고 말고.
그럼 우리 뜨거운 밤 하루 보내요.
춘식이 응 그만해. 다 컸어. 근데 있잖아.
빨리 들어가요. 후끈 달아올랐구만요.
내가 좀 유별난데.
그게 뭔데요?
내가 꼭 발에만 흥분을 느낀단다.
그게 뭔 대머리 가르마 타는 소리래요.
얼른 날 달아오르게 해보거라.
알겠슈.
어머머, 그렇게 무식하게 뽀뽀하면 어떡하니?
아씨, 청국장 냄새나는데요.
더 성의껏 해보거라.
와, 막힌 코가 확 뚫리구만요.
그렇게 두 사람은 마지막 밤을 함께 보냈고 오랜 시간이 흐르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홍어에 빠졌다고.
아, 그렇다니께. 빨리 더 삭힌 걸로 가져와. 한 삼 년 푹 삭힌 걸로.
아재여, 그러다 죽어. 방금 것도 충분히 사갔는데.
아니요. 그때 아씨의 향기를 다시 맡고 싶구만. 빨리 가져오소.
거참 그럴 거면 걸레를 씹어먹지 왜 그런데.
삼식이는 길을 지나다 해가 저물어 하룻밤 신세질 집을 찾고 있었다.
계시오. 누구 안 계시오?
무슨 일이요?
내 하룻밤 신세 질 수 있겠소. 해가 저물어 밤길이 위험해. 그러니 부탁하오.
홀로 사는 아녀자 집에 사내를 어떻게 드리겠어?
부탁하오. 사람 하나 살린다 생각하시게.
그럼 부탁 하나 들어주시오.
말만 하시오. 내가 다 들어주겠소.
서방 잃고 십 년을 독수공방하니 내 거미줄이 가득 찼어. 거미줄 좀 걷어내 줄 수 있겠어?
아따, 거 내 주특기인지는 어떻게 알고 또 그럴까? 문제 없소. 내 사정없이 걷어주겠소.
정말요?
두말하면 주둥이 아프제.
알겠어. 들어오시오.
삼식이는 여인과 함께 방으로 들어가는데
아따, 뭔 거미줄이 이렇게 많단가. 일부러 키우는 거 아니오.
저 문둥이 화상이 왜 저러는 거요? 왜 저렇게 촐싹대?
내 거미줄 다 치웠어.
아니, 순진한 거요? 순진한 척하는 거요?
무슨 말이오?
더 중요한 거미줄 있어. 얼른 치워주시오.
아, 미안하오. 내 생각이 짧았소.
알면 됐어. 이부자리 피겠어.
알겠소. 이부자리 피고 누워있으시게. 내 빨리 부엌에 가서 거미줄 치우고 오겠소. 음식하는 곳이 깔끔해야지. 나만 믿으시게.
그렇게 삼식이는 집안의 모든 거미줄을 깔끔하게 치웠지만 다음날 아침밥도 못 얻어먹고 동이 트자마자 쫓겨났다고 한다. 소중이가 작아 마누라가 집을 나간 종만이. 종만이는 산신령이 있다는 곳으로 찾아가는데 마침 산신령이 종만이 앞에 나타난다.
신령님, 제 원 좀 들어주십시오.
그래, 무슨 일이냐?
제 소중이가 콩알만해 마누라가 집을 나갔습니다.
딱하구나. 내 도와주겠다. 파란색 환이 소중이를 키워주고 빨간색 환이 소중이를 줄여준다. 원하는 대로 주겠노라.
빨간 건 필요 없습니다. 파란 거 열 개만 주시지요.
그래, 그렇다면 열 개 주겠다.
그렇게 종만이는 그 자리에서 파란색 환 열 개를 조지는데 그리고 며칠 후 저작거리에서 종만이는 친구 만식이를 만나는데
종만이 오랜만이네. 아니, 자네 무슨 일인가? 왜 다리가 세 개요?
내 욕심을 부려서 일이 됐네. 마을 여인네들이 다 무섭다고 도망가네. 나 망했네.
만식이는 종만이에게 자초지종을 듣고 산신령이 있는 곳으로 향하는데 어렵지 않게 산신령을 만나게 된다.
그래, 무슨 일로 왔느냐?
친구에게 전해 듣고 왔습니다. 저에게도 환약을 내려줄 수 있으신지요?
그래, 파란색 환이 소중이를 키워주고 빨간색 환이 소중이를 줄여준다. 원하는 대로 주겠노라.
저는 빨간색 환 하나면 되겠습니다.
오호라. 그렇게 튼실해 보이지 않는데 굳이 작아지는 환을. 그래, 알겠다.
그렇게 만식이는 작아지는 약을 들고 집으로 향하는데
임자 얼른 이거 잡수시게.
그게 뭔데요?
아, 묻지 말고 얼른 잡수시게.
뭔지 알아야 먹든가 말든가 하지요.
어허, 서방이 먹으라면 예 알겠습니다 해야지.
우리 사이를 다시 돈독하게 해준다네.
그런 약이 있어요. 알겠소.
그렇게 만식이는 마누라와 다시 신혼과 같은 알콩달콩 사이로 돌아갔다고 한다. 순수한 옹세와 순진한 시월이는 어느 대감집 하인들이었다. 둘은 미운정, 고운정이 들어 옹세의 고백으로 사귀게 되었는데,
사람들 아무도 모르게 왔지. 시월아, 내 오늘을 손꼽아 기다렸다.
왜 손꼽아 기다렸는데?
다 알면서 뭘 묻고 그래. 사내들은 다 이날만 기다린다니까.
나는 도통 모르겠는데.
오늘 너와 뜨밤을 보내려고 이 물레방아로 불렀다. 우리 오늘부터 사귀자.
좋아. 나도 너가 싫지는 않아. 앞으로 잘 지내보자.
그런데 말이야. 너 처녀 맞아?
왜 그런 걸 묻는데? 당연하지.
미안하네. 자, 안으로 들어가자.
그런데 너 씻고는 왔어.
암, 씻고 말고. 세 시간 뽀득뽀득 씻어서 때가 한 바가지 나왔어.
얼마 후 거사가 끝나고
옹세야, 너 진짜 끝내주는구나.
새삼스럽게 왜 그래? 그런데 말이야.
왜 뭐 할 말 있어? 빨리 내려가자. 시간이 늦었어.
너 그런데 진짜 처녀 맞아?
뭐라고?
아니, 내 들었던 거랑 너무 달라서 말이야.
진짜 맞다니까. 왜 그래?
미안해. 그냥 돌쇠가 춘심이랑 만나고 했던 말이랑 달라서.
진짜 맞다. 증인도 있다니까. 대감마님이 증인이다. 대감마님이 저번 날 밤 대감마님 방에서 내보고 진짜 처녀 맞다고 했다.
뭐라고?
왜 그래 갑자기?
대감마님이 맞다면 맞는 거지. 대감마님은 모르는 게 없잖아.
정팔이는 신비한 향이 있다는 의원을 찾아왔다.
어서 오시오. 어떻게 왔어?
안녕하시오. 내 소문을 듣고 왔는데 의원님 안 계시오?
아, 지금 급동 신호가 와서 뒷간 갔어. 나한테 말하시구려.
그 피우기만 하면 여인네를 바로 꼬실 수 있다는 향이 있다는데 여기서 파는 게 맞소?
잘 찾아왔소이다. 그렇지 않아도 딱 한 개 남았다오.
정말 다행이구려.
한 개에 얼마오?
원래는 단양인데 세냥만 주시오. 멀리서 온 것 같은데.
정말 고맙구려.
정털이는 값을 지불하고 나가려다 머리가 번뜩인다. 그래서 등 뒤에 놓고 향을 피우는데 방 안에 향내가 가득하자 여인이 말하기를,
어머머, 너무 멋있어요. 저랑 지금 한 번만 어때요?
이거 진짜 직방이네. 그런데 여기서 괜찮겠소?
뭐 어때요? 빨리, 나 후끈후끈 미치겠어.
알겠소. 기다려보시오.
그리고 잠시 후 거사가 끝나고
정말 최고. 또 오실 거죠?
정말 고맙소. 복 받을 거요.
그때 여인의 서방이 들어오는데
뭐요? 분위기가 왜 이래?
정털이는 그 자리에서 불이 나게 도망간다.
아니, 둘이 뭔 짓거리를 하고 있었던 것이요.
여인은 사실대로 이야기를 하는데.
야, 이 여편네야. 그걸 자랑이라고 말을 해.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아니, 여보, 그럴 수밖에 없었어.
아직도 잘했다고 말대꾸요.
아니, 그렇잖소. 이 방에서 향을 피울지는 몰랐어. 그런데 내가 넘어간 척 안 하면 당신이 사기꾼인 거 다 뽀록나는데 어떡하오?
아, 그러네. 그거 희한하게 말되네.